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삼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해 볼게요. 세타토큰, 스택스, 아이큐, 리스크, 도지코인, 이더리움, 엑시, 인피니티, 이클, 아발란체, 리플, 베이직 어텐션 토큰, 어제 추천드렸었던 비체인까지 전부 엄청난 수익 중에 있습니다. 특히 전일 영상 십이일에 추천드렸었던 이 아발란체 하루만에 급등 나와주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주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서는 매일 급등 직전 종목들의 타점 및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공략해야 될 코인 바로 시아코인입니다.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알찬 정보 놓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필히 눌러두시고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한눈에 보기 쉽도록 미리 패턴을 그어드렸습니다. 이 각각의 구간이 강력한 지지 및 저항대로 작용하며 상승치 또는 하락치를 예측할 때 사용하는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구간은 영 점 육일팔 구간과 영 점 오 구간이니까 무조건 외워두세요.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선 이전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이 영 점 오 구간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 및 지지로 작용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올해 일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에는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을 해주었고, 올해 이월 영 점 오 구간을 돌파한 이후엔 강력한 지지선으로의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영 점 오 구간 돌파 후에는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는데 큰 매수 거래량 없이 폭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집중하세요. 첫 번째로는 이 영 점 오 구간 돌파 시에는 강력한 폭등이 나온다는 점, 두 번째로는 이 큰 거래량 없이도 주가를 크게 올릴 수 있다는 점. 왜냐하면 첫 번째 근거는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영 점 오 구간과 영 점 육일팔 구간은 핵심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근거로는 영 점 오 구간 돌파 이후에 뚜렷한 저항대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월 이십사일, 이십오일에 일부 세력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가격이 대폭 빠지는 모습이 보여서 메리트가 없는 코인으로 분류하려 했으나 궁극적으로 대추세 저점이 깨지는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았으며 오히려 여기 보시는 삼월 십일부터 세력들의 이 차 매집의 흔적이 보였습니다. 시아코인은 시가총액이 작은 코인이므로 작은 거래대금으로도 충분히 상하방 변동성을 크게 가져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예를 들어 여타 시총이 큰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천억의 거래대금을 투하해야 올릴 수 있는 주가를 이 백억만 투자해도 펌핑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세력들의 이 차 매집으로 인해 영 점 육일팔 구간의 지지가 견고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물량이 들어오면서 영 점 오 구간으로의 돌파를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현재 자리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비트코인 상승 시장을 고려하면 위의 근거들을 바탕으로 영 점 오 구간 돌파 이후엔 이전과 같이 엄청난 폭등을 넣을 수 있으며 최근 고점인 삼십이 점 이사 원을 갱신하고 사십 원 부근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일매일 정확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가이드라인대로만 따라오셔도 이번 기회에 불장을 통해 계좌는 미친듯이 우상향할 겁니다. 비용 일절 안 받습니다. 이십사 시간 무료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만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입장 안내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시아코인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